안녕하세요. 천남주성형외과의 천남주 원장입니다. 천남주예요. 반갑습니다. 정직합니다. 그리고 성실합니다. 그리고 최선을 다합니다. 정직한 게 내 의견을 가감없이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, 실제로 일어났던 거에 대해서 숨김없이 모든 걸 오픈하는 것도 해당이 되고, 그리고 항상 최선을 다하면서 후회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요. 저도 그렇고 이 원장님도 그렇고, 특히 수술할 때 그렇고, 그래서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면서 정직합니다. 1도 없습니다. 1도 없습니다. 숨기는 게 1도 없습니다. 아니야. 이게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 의사라고 생각합니다.
안녕하세요. 천남주성형외과 이주철 원장입니다. 고객이 오케이 할 때까지 상담할 때 최대한 얘기를 다 귀담아 들으려고 해요. 그리고 수술할 때 그걸 최대한 반영을 할 수 있으면 해드리려고 하는 편이고요. 고객이 오케이 할 때까지.
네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선생님.
무에서 유를 창조해 주세요.